저 운이님 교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운이님 남겨주신 내용을 봤거든요. 읽어드리겠습니다. 최근 매매를 할 때 현재는 적은 비중, 대략적으로 일 퍼센트씩 매수 매도를 해서 시나리오를 안 세워도 크게 문제가 되거나 하지는 않다. 일단 이게 첫 번째 포인트였고요. 두 번째는 그렇게 하다 보니까 내가 무슨 매매를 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다. 세 번째 포인트는 그때그때 그냥 상황 보고 감각적으로 매수나 매도 그렇게 짝을 지어서 조합을 지어서 매매를 한다. 근데 연결하기만 하면 되니까 전체 그림에 대해선 약간 소홀한 상태로 그냥 매매 자체만 좀 집중하고 있는 상태, 어떤 시나리오가 없이 그냥 매매를 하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다. 요 상황 자체가 고민이다. 요렇게 남기셨단 말이에요. 솔루션 방향은 교육을 통해 성장을 위해서 운이님한테 맞는 미션을 좀 부여받고 미션 수행을 하면서 성장해 나가고 싶다. 요렇게 말씀 남겨주셨는데, 일단 여기에 전반적인 저의 느낌 먼저 얘기를 할게요. 이거 되게 중요한 거예요. 그리고 저는 요 이야기를 오늘 투자자가 매매에 임하는 자세 이런 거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설명보다는 아마 대화 같아요. 마인드 세팅적인 거거든요. 기술적인 것보다는. 그런 류의 이야기를 좀 해봤으면 하는데, 얘기하면서 편하게 대화하시고요. 모르는 거 편하게 물어보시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아시겠지만 교육이라서 저는 좀 말 가려서 한다기보다는 최대한 직설적으로 할 테니까 좀 양해해 주세요.
예, 저도 그게 좋습니다.
네, 지금처럼 애매모호하게 매매하면요, 가장 큰 문제가 있어요. 그냥 바로 말하면은 안 늘어요. 늘기 힘들다. 그냥 제가 딱 봤었을 때 가장 큰 문제예요. 이거를 좀 비유적으로 설명하면은 직관적이 될 수 있는데, 헬스장 있잖아요. 한 사 년, 오 년 꾸준히 나오는 사람이 있다라고 해볼게요. 아파트 커뮤니티든 동네 헬스장이든 어디든 꾸준히 출석을 합니다. 근데 사, 오 년 전과 지금과 비교했었을 때 몸 변화가 없어요. 나빠진 건 아니지만 변화가 없습니다. 성장하지 않아요. 근성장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. 왜 그럴까? 이 이유랑 지금 운이님이 하고 있는 행동이 거의 비슷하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결론을 좀 먼저 말해주고서 얘기를 차분하게 이어가고 싶은데, 제가 결론 먼저 얘기해주고 싶은 건 그거예요. 안전한 매매랑 수익을 내는 그거는 그 길이 비슷하다, 같은 길 속에 있다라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거든요. 어떤 길은 되게 안전한 거예요. 그리고 여기서 조금 벗어나면은 위험해 보여. 막 그러면은 투자를 할 때 나는 정확하게 안전한 길로 가겠어, 그래야지 잃지 않는 거고 이게 잃지 않는 매매를 하는 거야 라고 착각을 하는 사람들이 정말로 많습니다. 특히 개인 투자자일수록. 근데요, 정말로 이렇게 투자를 할 거면 투자를 안 하는 게 맞아요. 왜냐? 안전만을 추구할 거면은 차라리 적금이나 예금이나 은행 상품 중에 원금 보장되는 거 있잖아요. 그런 쪽으로 가는 게 훨씬 더 안전하고, 안전이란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그게 제일 맞거든요. 투자를 하면서 이렇게 안전이 첫 번째 목적이 되면서 뭔가 왜 투자하지? 이렇게 되는 그런 아이러니함이 발생하기도 해요. 결국에 비중에서 오는 심리적 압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그럼 여기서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? 간단하게 얘기하게 되면 사실 투자를 잘 하려면은 안전을 무시해도 된다 이 말이 아니라, 안전한 거를 당연히 신경은 써야 되지만 안전에서만 머무르면 안, 이게 좀 어려운 말인데 줄타기를 해야 됩니다. 안전하게 하되 그 안전함 속에서의 리스크를 분명히 가져가야 돼요.
너무 벌어지지 않게. 근데 여기서 너무 크게 벌어지게 되면은 진짜 무모한 투자가 되니까 그거는 당연히 안 되겠죠. 요런 부분을 좀 적당하게 줄타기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하나씩 하나씩 좀 실질적인 방법도 먼저 설명을 해봐 드릴게요. 그 다음에 들으시면서 궁금한 거나 그런 것들 체크해 놓으시고, 아니면 중간에 얼마든지 끼어들어서 얘기하셔도 되니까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제가 매매에 임하는 자세라고 했잖아요. 이거 마인드에 다 중요한 건데 기본적인 세 가지 자세를 좀 탑재했으면 좋겠어요. 첫 번째, 비중 활용. 이 비중 활용이 말씀 남겨주신 게 일 퍼센트 가지고 한다라고 했었잖아요. 아마도 이 일 퍼센트라는 거는 은희님이 심리적으로 부담을 느끼지 않는 비중일 거예요. 편한 거, 쫄리지 않는 거.
네.
이 비중을 찾은 건 되게 잘하셨어요. 좋은 거예요. 이건 알아야 돼요. 스스로 내가 이 비중이 편하구나, 이거는 알아야 되는 건 맞거든요. 근데 문제는 여기서 안주하면은 그건 문제예요. 다르게 말하면은 흔히 말하는, 제가 유튜브에서 가끔 말하기도 하는데 깔짝 매매라고 하죠. 깔짝깔짝 하는 매매. 성장에 도움이 안 되는 매매. 그냥 이거는 나 편하자고 하는 매매예요. 그게 요 비중에서만 머무르면 그렇게 됩니다. 아무리 많이 해도. 다르게 말하면요, 진짜로 학습이 목적이면은 모의 투자만 해도 돼요. 근데 투자에서 실전에서 실력을 쌓는다는 거는 이론이 전부가 아니거든요. 그건 아시죠? 그 끝에 가서 가장 어려운 부분은 심리적 압박이에요. 부담감. 그리고 그건 결국엔 비중을 어떻게 다룰까요? 그럼 이 비중을 늘릴 수 있어야 되거든요. 그래, 머리로 알고서 비중 늘려야지 하고서 이거 당장 십 퍼센트로 늘려보세요. 바로 깨지죠. 매매 안 됩니다. 잘하던 매매도 이렇게 하게 되면 못할 거예요. 부담돼서 압박감이 생겨서 어, 이미 시작할 때부터 지는 매매처럼 쫄려가지고 시작되고 조금만 변화해도 대응도 안 되고 뭣도 안 되고 시나리오고 뭐고 세워놨었던 거 머릿속 하얘질 겁니다. 더 커지면 더 심할 거고요. 다르게 말하면 제가 아까 전에 웨이트 트레이닝 비교했었죠. 운동 처음 하는데 백 킬로그램 어떻게 들어? 이거랑 마찬가지예요. 그냥 백 킬로그램 들면요 깔리죠. 다치기만 하죠. 근데 백 킬로그램라는 무게가 무겁다면 정말 무거운 무게고, 뭐 정말 잘하는 사람들한테는 이 정도는 그냥 거뜬하지 이럴 수도 있는 되게 상징적인 숫자라고 생각해요. 그럼 백 킬로그램도 아니고 한 육십이라고 해볼게요. 그럼 이 육십 킬로그램는 흔히 말해서 성인 남자들 기준으로 운동 조금 하면은 웬만하면 이 정도 무게는 다 듭니다 라고 말하는 무게이긴 해요. 근데 나는 실제로 내 근력은 한 삼십, 삼십 킬로그램 들면은 힘들어. 이렇게 되면요, 이 사람이 여기까지 올라가기 위해서는 분명히 점진적 과부하가 필요합니다. 이거는 머릿속으로 아시고 계시죠? 운동을 잘 하든 못하든 상관없이 이 정도 이론은 아마 성인 남자분이시니까 당연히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비중이 정확히 그 원리예요. 비중을 늘린다는 거는 점진적 과부하가 필요합니다. 마찬가지로 내가 운동을 할 때도 어? 나는 삼십 킬로그램가 좀 무거운데 근데 사십 킬로그램 하면 다칠 것 같아. 안 해. 삼십에서만 계속 머물러 있고 그대로 사 년 운동을 다녔다. 나빠지지는 않겠죠. 근데 좋아지지도 않는다. 목적이 뭐냐? 나빠지지 않는 게 목적이면은 이렇게 해도 돼요. 더 이상 좋아질 길이 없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. 반대로 조금 냉정하게 자신을 평가해보면은 성장하기 위해서 아직은 한참 성장해야 될 때니까 투자적으로 성장을 시키려고 하는 거잖아요. 그럼 여, 이 비중에서 절대 머무르면 안 돼요.
그렇다고 한 번에 십 킬로그램 가냐? 이것도 아니고 일에서 일 점 일도 좋습니다. 일 점 이도 좋고요. 일 점 삼도 좋아요. 조금 더 수치적으로 얘기하게 되면 만약에 비트에서 한 번에 매매하는 게 약 이천 주 정도 매매를 한다. 잘 되면은 이천이백 주, 이천삼백 주 이렇게라도 올려가야 돼요. 잘 됐을 때 비중을 신경 써서 조금이라도 올려줘야 됩니다. 이렇게 하라고 했더니 매매할 때마다 매번 다르게 한다? 내 기분에 따라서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? 그냥 내 맘대로 매매죠. 이 비중을 다루는 걸 스스로 루틴을 좀 생각을 하고서 다루세요. 처음에 저희가 얘기하는 게 시합이라고 하죠. 일 시합에서 내가 한번 매매할 때 사용한 비중이 예를 들어서 삼천이었다 하면은 일 시합 내내 삼천으로 합니다. 근데 이겼다 그러면은 마무리하고 쉼표 두고 이 시합장 열리잖아요. 이 시합장 열었었을 때는 여기서는 삼천오백으로 합니다. 무게를 늘려주는 행동이에요. 여기서 이겼다 삼 시합장에서는 사천으로 합니다. 여기서 또 이겼다 사 시합장에서 당연히 사천오백으로 합니다. 근데 여기서 만약에 졌다 그럼 다시 처음으로.
그, 네, 조금
이렇게 하다 보면요, 어느 순간부터 제가 계속 웨이트 얘기했었잖아요. 삼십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라 어느 순간부터는 삼십오부터 시작을 하고 있는 자기 자신을 볼 거고, 어느 순간부터는 사십으로 하고 있는 자기 자신을 볼 거니까 어느 순간부터는 얘가 아니라 얘가 일 번이 될 거고 얘가 이 번이 될 거고 이런 식으로 바뀌어질 거예요. 스스로 아, 마음 먹었어, 비중 늘려야지 이런다고 비중 절대 안 늘어요. 그러니까 비중을 늘리기 위해서는 이런 점진적 과부하 훈련을 계속해라. 근데 한번 늘리고 나서 안 돌아가는 게 아니라 이길 때만 조금 조금씩 늘리고 졌다라고 하게 되면 다시 처음 일 시합에 자신이 다루는 그 비중을 정확하게 알고 그곳으로 돌아가는 거다. 최소한 제가 잘했다라고 했었던 거죠. 운이님은 본인이 이 일 퍼센트가 편안함을 느낀다라는 거를 찾았으니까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된다. 이게 일 시합장의 비중이다. 이기면은 조금씩 늘려라. 첫 번째, 제가 아까 매매 임하는 자세 세 가지 알려드린다고 했어요. 그 중에 첫 번째 얘기입니다. 여기까지 중에 질문.
말씀해주신 거는 이해를 했는데, 교육 후에 제가 바로 매매를 시작한다고 하면 이게 일, 일 시합장에서 일 퍼센트로 이겼을 때, 그 다음을 일 점 일로 갈지, 아니면 일 다음에 바로 일 점 이로 갈지, 이거는 그냥 스스로 적절한, 아, 아, 예.
수량 잡아드릴게요. 수량 몇으로 하세요?
이천입니다.
이천 주요?
예,
주문 수량 이천이 지금 현재 일 퍼센트 비중이란 거죠. 이천에서 이겼으면 이천이백 가세요. 그리고 이기면요 이천사백 가지 말고 이천오백 가세요.
예, 알겠습니다.
그리고 이기면요 이천칠백 가세요. 그리고 이기면 삼천 갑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삼천에서도 이렇게 쭉 갔잖아요. 삼천에서 다시 올라타면요 삼천삼백 가세요.
예.
영 점 일 정도씩은 가주라는 거예요. 영 점 일 언더로는 별로예요.
아,
삼천삼백에선 그 다음에 어떻게 가야겠어요?
삼천칠백, 육백 정도.
네, 삼천육백 가세요. 그 다음에 사천으로 가세요. 이런 느낌으로 조절하세요.
네, 이해됐습니다.
이해되셨죠? 그건 사천에서도 마찬가지겠죠?
예. 예. 그 하나 더 여쭤보고 싶은 게, 예를 들면 일 시합장을 했는데, 그 이겼다의 기준이 세 번의 조합으로 이길 수도 있고, 그냥 한 번에 매수했는데 바로 매도가 돼서 매수 매도 한 번에 끝나버릴 수도 있는데, 한 번에 끝나는 경우에도 그 시합장에서 이겼다라고 하고 넘어가는 식으로, 예.
네. 그쵸. 한방 케이오. 그거 그냥 한방 케이오라고 생각하세요.
아.
일 대일에서 벗어나면은 매매 시작. 그리고 시합이 시작된 거죠. 그러고 일 대일로 돌아오면은 다시 여기는 쉼표, 마무리 아니면 휴게소 이렇게 쉬어가는 데죠.